전날 케이티비 내부자의 폭로가 큰 화제였는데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정보지설이 지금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의 화제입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민심이 이렇게까지 갑자기 폭락한 진짜 이유를 보고드립니다. 먼저 충격적 내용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저기에 숨어 있는 건 지금 깜짝 방문이냐 아니냐 하는 논란 이상이에요. 더 중요한 진실이 지금 나온 거예요.
무엇입니까?
작년으로 내가 알고 있는데 여사가 자정에 저길 방문한 적이 있어요.
상춘재 저기를요.
네. 그래가지고 경호하고 뭐 다 비상이 걸렸대요.
청와대 갑자기 지가 와요.
와요. 그래가지고 안에 들어가 삼십 분 있다 나왔대요.
네.
상춘재?
어.
왜요?
몰라. 일각엔 부적 붙이고 나왔다는 소문도 있어. 그랬는데 이게 여사의 기행 중에서 가장 그, 저, 어, 제가 충격적으로 받아들였던 부분인데,
네.
아, 설명이 잘 안 되는 기행.
어, 시와
네.
네.
이걸 봐가지고 그냥 자정 넘어왔다 그러니까.
아, 야밤.
그러니까 공무원들 다 출근하고 난리가 났겠지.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 남편하고 같이 왔어.
대통령하고요?
어.
밤 열두 시에.
그래가지고 저 안에 들어가서 삼십 분을 있다 나왔다고. 그때, 어, 그 삼십 분 동안 뭐 했냐, 이런 게 이제 저기, 저기 공무원들이 이제 굉장히 두런두런 하는 얘기였어요.
상춘재에서?
근데 지금 녹취록을 다시 한번 잘 들어봐.
네.
여사가 빠삭하게 알고 있다 그러잖아.
네, 그 안에다가 뭐 설치하는
음.
음, 음, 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잘한다는 게, 어, 어떻게 잘 알아? 저기서 나왔는데, 용, 어, 저,
음.
상춘재에 대해 상당히 관심이 많다.
저. 당연하지. 탁탁 꽂히는 게 한 두 마디가 있는 거야, 아까 보니까.
어.
잘한다. 어떻게 잘하냐고.
그때 외갓집 했는데 상춘재 앞에서 국악 공연. 근데 국악 공연 어떻게 보면 액막이 이 느낌도 나는 건가요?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날 날씨가 으스스했대. 그랬는데 호련이 나타났대.
아.
네, 무속의 느낌이 납니다. 솔직히 조금 무섭다는 생각입니다. 제가 주목하는 것은 이런 기밀 내용들이 연일 폭로로 이어지는 이 정치적 상황에 주목합니다. 이 정권이 오래가지 못하겠구나, 끝나겠구나 라는 생각을 이미 관료들 사이에서 쫙 퍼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이 여조에 주목합니다. 피엔알이 사실상 폐업 단계로 정치권에 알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명태 사건 터지고 난 뒤 여론조사 공정위 표집에 신경을 좀 쓰는 느낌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결국 두창이 지지율이 이십이 퍼센트까지 빠졌고 오늘 엠비에스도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명태건이 상당한 영향을 주면서 보수 지지층을 부끄럽게 만들며 샤이로 숨어버리게 한 결과입니다. 이 지지율이 여기서 더 빠지면 사법부도 이재명 대표 선고에 있어 굉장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어서 민주당이 다음 달 십오일 이전까지 총력을 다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부분 중 하나로 윤한 갈등도 이용을 해야 합니다. 지금 보수 지지층 내에서도 친윤 대 친한 이 내전이 상당히 심각하기 때문에 두창이 지지율이 이렇게 나온 이유 중 또 하나의 큰 포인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용산에 나와서 한동훈은 자신이 당한 수모를 친한계 의원들이 모여있는 단톡방에 공개했고 그래서 이렇게 구체적인 기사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다음날 친한계 의원 스물세 명은 한동훈과 만찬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역적 모의를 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윤석열에게 무시당한 한동훈과 친한계 의원들이 공개적으로 모이는 모습을 대놓고 노출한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윤석열 입장에서는 쿠데타, 한동훈 입장에서는 혁명을 하겠다는 명분 쌓기, 요즘 말로는 빌드업인 것입니다. 그리고 한동훈과 이재명 대표는 조만간 두 번째 여야 대표회담을 합니다. 공식 의제에 김건희 특검법 관련한 내용이 들어가지는 않겠지만 비공식 회담에서는 다를 겁니다. 가능하면 차주에 즐거운 일이 가득하길 기원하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